여러분들은 체인지드라는 게임 아시나요? 체인지드는 지구의 온난화로 극지방의 빙하가 녹아내리고 그 안에서 인간에게만 치명적인 정체불명의 바이러스가 퍼지게 돼 인류가 종말을 맞이하는 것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인류가 절멸을 향해 가던 그때 한 과학자는 인간에게만 증상이 나타나는 바이러스라면 우리가 인간이 아니라면 살아남을 수 있지 않느냐 라는 말과 함께 인간의 세포와 DNA를 재구성해 인간을 인간이 아닌 존재, 바로 인간을 수인화시켜 인류를 존속시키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의 바람과는 달리 연구는 원하는 방향으로 진행되지 않았고 그 연구로 수인이 된 사람들은 모든 기억이 날아간 채 이성을 잃고 인간을 보면 달려들어 자신과 똑같은 수인으로 감염시키려고 하죠. 그런데 바로 이 장면, 인간이 수인으로 변하는 장면에서 수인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은 영감을 얻었으며 그런 체인지드를 모티브로 한 카이주 파라다이스라는 게임을 로블록스로 만들게 됩니다. 카이주 파라다이스는 체인지드를 배경으로 둔 게임답게 바이러스에서 살아남으려는 인간 진영과 생존자들을 감염시키려는 수인 진영의 싸움을 다루고 있는데요. 한데 재밌는 건 단지 진영 싸움으로 끝날 것 같았던 이 게임에 의문의 시설이 하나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건 역사와 소재가 불분명한 라미낙스라는 시설. 추측으로는 바이러스에 대한 연구와 수인들의 등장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 보이는 시설이지만 어째서인지 게임 내에서는 라미낙스가 어떤 일을 하는 곳이며 그곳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자세히 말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라미낙스라는 장소를 조금 더 입체감 있고 흥미롭게 해석해 아날로그 호러로 만든 영상을 소개시켜드리려 합니다. 과연 라미낙스에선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으며 제작자가 바라본 라미낙스 내부의 상황은 어떠한지 지금부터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야기는 어느 실험체들의 부검 결과로 시작이 됩니다. 인간의 형태를 띠고는 있지만 인간이 아닌 그것들은 저마다 각기 다른 모습을 하고 있었으며 몸의 구성과 내부의 조직 또한 완전히 뒤틀려 있었죠.
세 번째 실험체까지는 죽은 대상을 부검한 듯 보였지만 어째서인지 마지막은 앞선 케이스들과는 다르게 얼굴을 가리고 생식기를 가진 것으로 보아 네 번째 개체는 아무래도 인간인 것 같은데요. 이를 보아 라미낙스는 괴물들을 잡아다 부검을 하는 것뿐 아니라 살아있는 인간 역시도 실험의 재료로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어지는 영상은 정체불명의 소리가 감지된 깊은 수정동굴이라는 미탐사 구역을 탐사요원인 데이비드와 매튜가 방문했을 때의 기록입니다. 소리의 진원지를 찾아 끊임없이 깊은 곳으로 향하던 두 사람은 지하 1275m에서 통신이 끊기게 되었고 오랜 시간이 지나도 기지로 복귀하지 않았죠.
이에 그들을 찾기 위한 수색구조 작전이 개시되었고 두 사람 중 매튜만이 마지막으로 통신한 곳 근처에서 위독한 상태로 발견이 되었습니다. 그는 양쪽 팔과 늑골들이 골절되어 있었으며 전신에는 타박상과 장기의 손상을 입은 채 정체불명의 점액질에 뒤덮여 있는 상태였죠. 구조대는 매튜를 병원으로 옮기고 해당 점액질에 대한 분석을 진행했으나 그 물질은 현재까지 알려진 어떠한 물질과도 일치하지 않는다는 사실 외에는 별다른 정보를 얻을 수 없었습니다. 비록 다 죽어가는 상태였지만 매튜를 구할 수 있었던 구조대. 하지만 그와 달리 데이비드는 시체조차 찾을 수가 없었고 그가 남긴 듯한 마지막 기록만을 회수할 수 있었죠. 기록으로 보아 아무래도 동굴 내부에는 인간이 아닌 무언가가 있는 듯 보이며 녀석이 데이비드를 잡아간 것으로 추측됩니다. 한편 많은 해부와 실험을 거쳐서였을까요? 라미낙스에선 기괴하게 생긴 괴물들이 바이러스 때문에 인간이 변형된 것이며 바이러스가 인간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려주는 영상을 내보이게 됩니다.
1. Transmission protocols.
바이러스가 감염되는 방식은 다행히도 직접적인 접촉을 통한 감염이 유일하다. 바이러스는 피부를 뚫고 침투하지 못하기에 피부에 상처가 없다면 바이러스는 서서히 활동성을 잃어갈 것이다. 하지만 만약 바이러스에 감염되었다면 감염자들은 비감염자를 공격하려는 충동에 휩싸이며 본능적으로 상대의 급소를 노려 물거나 할퀴거나 둔기를 이용한 방식으로 어떻게든 비감염자를 바이러스에 감염시키려 할 것이다. 건강한 사람의 혈액이나 신체 조직에 바이러스가 닿았을 경우 몇 분간의 잠복기를 거친 후 증상이 발현할 것이지만 만약 바이러스가 돌연변이 바이러스라면 감염 증상이 즉각적으로 일어날 것이다.
2. Pathophysiology and neuropsychic effects.
바이러스가 체내에 진입하게 되면 빠르게 중추신경계로 이동해 신체를 장악할 것이며 바이러스는 신체 조직을 파괴하는 것이 아닌 조직을 재구성할 것이다. 숙주는 새로운 개체로 변이될 것이며 이러한 증상은 감염 후에도 계속 진행될 수 있다.
바이러스는 인간의 사고 능력을 지우지 않기에 감염자는 의식을 가지고 자신의 행동을 인지하지만 신경계가 바이러스에 의해 완전히 장악당한 상태이기에 통제 불가능한 분노와 피에 대한 갈망을 느끼며 끊임없이 바이러스를 퍼뜨리려는 집착을 보이게 된다. 감염자는 자신의 행동을 인지하면서도 누군가를 해치고 감염시키고 죽이려는 충동을 억누를 수가 없으며 폭력적인 행동이 심해질수록 바이러스의 확산과 변이 속도 또한 빨라지게 된다.
3. Variability and immunity window.
소수의 감염자들은 바이러스의 일시적인 저항을 보이지만 감염자의 신체는 부분적으로 서서히 변이되어 가며 바이러스가 신경계를 완전히 장악하고 나면 저항 능력은 결국 사라지게 된다. 저항이 발생하는 원인은 현재까지 불명이지만 유전적인 요인이나 뇌의 구조 또는 감염자들의 심리 상태 등이 저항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추정된다.
4. Abnormalities.
때때로 변이 과정이 알 수 없는 이유로 예상과 다르게 진행되는데 지금부터 볼 사진은 비정상적인 변이가 일어난 케이스들 중 일부분이다. 음침한 소리와 함께 모습을 보인 SH-12. 한데 녀석의 옆에 수정으로 보이는 물체가 있는 것으로 추측하건대 SH-12는 수정동굴에서 시체도 찾지 못한 데이비드이며 라미낙스는 저곳에 괴물이 있는 것을 알면서도 실험을 진행하기 위해 데이비드와 매튜를 동굴로 보낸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라미낙스가 정말 인간을 위해 이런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점점 확실해지고 있는 건 그들이 살아있는 인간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하고 있다는 것이죠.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 역시도 이 라미낙스라는 시설이 왜 존재하고 있으며 대체 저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의문을 가지게 되었고, 궁금증을 참지 못한 일부의 사람들은 몰래 시설의 내부로 잠입을 시도하게 됩니다. 한데 이상하게도 라미낙스 시설 안을 아무리 둘러봐도 사람의 모습이라곤 보이지 않았으며 어디선가 기이한 방송만이 흘러나오는 상황이었죠.
Emergency alert. Facility blackout. Attention to all personnel. This is not a drill. A critical power failure has occurred. All staff are instructed to immediately cease all activities, remain calm, and follow the safety protocols. Proceed quietly and quickly into the emergency shelter, where I will skin you alive and transform you.
라미낙스의 직원들이 끔찍한 실험을 하는 줄 알았는데 건물에는 사람이 없고 괴물만 존재하는 걸로 보아 실험이 잘못 진행되어 괴물이 풀려났으며 그로 인해 관계자들은 시설을 옮겼거나 죽음을 당한 듯 보입니다. 하지만 저는 라미낙스 직원들이 죽지 않았으며 그들이 계속해서 연구와 실험을 진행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왜냐하면 건물이 이렇게 됐음에도 그들의 실험 기록들이 계속해서 발견되었기 때문이었죠. 라미낙스가 이번에 내보인 영상은 인간이 바이러스에 감염되는 과정을 몇 단계에 걸쳐서 보여주었습니다. 처음에는 미열이나 코피, 환각 등 가벼운 증상으로 시작되는 감염은 점점 피부가 늘어나거나 찢겨지는 등 신체가 기이하게 변하기 시작하며 마지막에는 인간성을 상실하고 끔찍한 괴물의 모습으로 변이하게 되었죠. 이 실험의 결과로 라미낙스는 앞서 말했던 정보들을 조금 수정하기에 이릅니다. 전과 달리 바이러스에 감염되는 경로는 직접적인 접촉 외에도 감염체에게 닿은 음식이나 음료에 노출이 되면 감염이 될 것이다 라는 사실과, 만약 감염자들과 조우하게 된다면 침착하게 거리를 유지하되 작은 상처라도 입으면 바로 감염이 진행될 것이니 절대로 싸울 생각을 해선 안 된다. 감염자가 시설을 탈출했다는 경보를 듣게 된다면 즉시 안전지대로 대피하되 감염 징후를 보이는 직원을 주의 깊게 살펴야 한다. 그럼에도 누군가가 감염이 되었다면 절대로 구하려 해선 안 되며 어둠 속에 들려오는 소리를 믿지 말고 방호복을 벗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감염에 대한 정보와 감염에 대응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을 끝으로 살아있는 인간을 이용해 바이러스를 테스트하는 끔찍한 시설 라미낙스에 관한 이야기는 막을 내리게 됩니다. 체인지드에는 평범한 furry 친구들이 아닌 신체가 점액질 라텍스로 이루어진 특수한 수인들이 등장하는데, 동굴에서 구조된 매튜, 그의 몸에서 발견된 정체불명의 점액질이라는 것이 원작의 고증을 잘 살린 부분인 것 같으며, 게임에서는 그냥 닿기만 해도 수인으로 변태되는 것과는 달리 변하는 과정을 조금 더 공포스럽고 기괴하게 표현한 부분이 상당히 재미있었던 것 같습니다.
주토피아 보고 있나? 이게 furry라는. 이 영상은 유튜버 iamahuman님이 만드신 영상입니다. 그가 아직 많은 영상을 만들진 않았지만 충분히 앞으로가 기대되는 작품들인 것 같으며 체인지드나 카이주 파라다이스를 재미있게 플레이하셨던 분들이라면 그가 이 흥미로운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을 낼 수 있게끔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따라가 그를 응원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저는 더 재미있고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